본 강의는 화학물질 안전원의 화학물질 정보공개 심의 신청을 위한 교육 자료입니다. 일 강 화학물질 정보공개 제도 개요. 제일 강에서는 정보공개 제도의 이해와 정보공개 제도의 필요성, 그리고 공개되는 정보의 범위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화학물질 정보공개란 화학물질관리법 제십이 조에 따라 화학물질 조사 결과를 공개하는 제도입니다. 공개되는 정보는 화학물질 통계 조사 결과, 배출량 조사 결과, 그리고 화학물질관리법 위반 사업장의 취급 정보가 있습니다. 다만 공개되지 않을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이를 공개하지 않을 수 있는데 다음 세 가지 경우에 해당합니다. 첫째, 공개할 경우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또는 공공복리에 현저한 지장을 초래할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 둘째, 조사 결과의 신뢰성이 낮아 그 이용에 혼란이 초래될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 셋째, 기업의 영업 비밀과 관련되어 일부 조사 결과를 공개하지 아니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 이 세 가지 중 하나 이상에 해당되어 사업장이 조사 결과 및 위반 사업장 취급 정보 중 비공개하기를 원하는 정보에 대해서는 정보공개 심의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 공개 제도는 왜 필요할까요? 국민의 알 권리 충족을 위해서입니다. 이를 통해 국민들에게 위험 정보를 제공하고 화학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기업의 자발적인 안전관리를 유도하기 위함입니다. 이 제도를 통해 사업장에서는 취급하는 화학물질의 종류와 양을 스스로 파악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자발적으로 화학물질의 안전한 취급을 유도하고 환경오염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제적이고 투명한 정보 공개를 통해 국민으로부터 안전하고 신뢰받는 기업으로 인식될 수 있는 긍정적인 효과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 공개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정보는 각 지방자치단체들이 관할 지역 내 화학사고 발생에 대비할 수 있도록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 제도에서 공개되는 정보는 통계조사 결과, 배출량 조사 결과, 그리고 화관법 위반 사업장 정보 세 가지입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기본적으로 화학물질 안전원에서 운영하는 화학물질 종합정보 시스템에 공개가 되며 국민이라면 누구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사이트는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아이씨아이에스 점 엠이 점 go 점 케이알 혹은 화학물질 종합정보 시스템을 입력, 검색하시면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내용이 어떻게 공개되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통계조사 결과는 사업장에서 제출한 통계조사표에 포함된 정보로서 사업장 일반 정보, 유해 화학물질 최대 보관 저장량 및 최근 오 년간 화학사고 발생 현황, 화학물질 취급 정보가 공개됩니다. 이 경우 사업장에서 취급하는 모든 제품 명칭과 물질 명칭이 공개되는 것이 아니라 화학물질 관리법에 따른 유해 화학물질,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에 따라 지정된 물질 또는 유해인자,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따른 위험물, 고압가스 안전관리법 시행규칙에 따른 독성가스 및 이를 일 퍼센트 이상 함유한 혼합물, 화학물질 등록 및 평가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른 중점관리 대상 물질, 기타 화학물질 정보공개 심의위원회에서 공개가 필요하다고 인정한 물질에 한하여 공개됩니다. 화학물질 취급 현황에서는 각 사업장에서 취급하는 제품 명칭과 제품 구성 성분인 물질 명칭이 각각 제공되고 있습니다. 다만 제품별 구성 화학물질이 직접적으로 연계된 정보로 공개되진 않습니다. 이 중에서 취급 규모는 사업장의 물질별 연간 입고량 및 사용 판매량을 말하며 구체적인 수치로 표시하는 것이 아니라 일에서 십 단계로 범주를 나눠 그 규모를 공개하게 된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배출량 조사 결과에서는 배출량 조사 대상 화학물질의 배출량을 사업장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관법 위반 사업장 정보는 화학물질을 취급하는 자가 이 법에 따른 규정을 위반하였거나 환경부 장관의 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한 경우 해당 화학물질을 취급하는 자의 인적사항, 화학물질 취급량 및 취급시설의 정보, 법령 위반 사실 등을 공개합니다. 온라인에서 공개되는 정보 외에 화학물질 조사 결과는 정보공개 청구서를 제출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통계조사 결과의 경우 화학물질 취급 현황을 비롯하여 화학물질 통계조사표에 기재된 사항이 공개 청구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화학물질 정보공개 제도가 무엇인지, 정보 공개가 왜 필요한지, 그리고 어떤 정보가 공개되는지 살펴봤습니다. 화학물질 정보공개 제도를 통하여 사업장은 국민들에게 안전하고 신뢰받는 기업으로의 인식과 더불어 유해 화학물질을 선제적으로 관리함으로써 기업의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환경오염 사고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제이 강에서는 화학물질 정보공개 심의 신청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